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마늘 심은 옆에 건강 케일을 좀 심었습니다. 이건 11월 한 20일경에 심었는데 이제 케일 모종이 많아 가지고 이렇게 그냥 케일 모종을 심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땅을 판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 작년에 양파 캤던 자리인데 이제 케일 모종을 갖다가 그 구멍에다가 모종을 이렇게 하나씩 꼭꼭 누르고서 이제 물 한번 주고, 이제 날씨가 추워지길래 전번에 영하 막 11도까지 떨어지고 그래서 이제 강선을 꽂고 이제 비닐을 덮어줬습니다. 헌 비닐을 덮어줬는데 워낙 날이 추니까 이파리가 조금 이제 얼어가지고 녹으니까 다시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좀 깨끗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요새 이제 그동안에 이거 11월 달에 심어가지고 12월 말부터 12월 달에 이제 수확을 많이 했고, 오늘도 또 이제 수확을 하려고 비닐을 벗기고 지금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하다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좀 베개 심은 편인데 이파리가 싹 뭐 이제 쌈 싸 먹기도 괜찮고, 아니면 데쳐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이제 갈아서 이제 케일 주스를 이제 먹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라도 이 건강 케일을 가을에 이렇게 모종을 심으시면, 건강 케일은 원래가 벌레가 좋아야지만 이제 11월 달에는 벌레가 이제 별로 저기 케일에 오지를 않기 때문에 벌레 먹은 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케일은 추위도 엄청 강해가지고 이게 원래는 안 덮어도 가을에 좀 뜯어먹다 내비두면은 이제 봄에 또 그 줄기에서 또 이제 새 잎이 나오는데 이렇게 턴내를 해주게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뜯으면 내년 봄까지 이제 쪽 나올 때까지 계속 이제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을에는 이제 김장 심을 때 양지 쪽에다 심어서 이파리 계속 뜯어 드시고 이게 줄거리를 놔두게 되면 밑에 짚이나 좀 깔아주고 그러면 겨울을 나면서도 케일이 살아가지고 봄에 다시 또 잎을 잘 뜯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게 11월 말부터 지금까지 이제 수확을 많이 했는데 오늘이 17일이 되겠습니다. 12월 17일, 이제 한 달이 넘었는데 이제 한 달 한 5일 정도 됐는데 수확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서 이파리도 잘 크고 또 케일은 워낙 이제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뜯으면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용도로다가 건강한 이 케일 잎을 잘 드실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이제 저희가 이제 며칠 전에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해마다 이제 고추 모종을 전국에 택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요즘 이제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품종은 한 10가지 넘게 거기 특성별로 다 이제 사이트에 올려놨으니까 이제 매운 거라든지 중간 매운 거라든지 좀 더 매운 거, 이제 그동안 이제 저희는 몇 수십 가지씩 해마다 심어가지고 잴 수 있으면 여러 모로 다 이제 평가를 해가지고 좋은 모종을 저희는 이제 길러서 전국에 택배 판매도 하고 현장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고추는 일반 고추는 하지 않고 한 포기도 하지 않고 이제 복합 내병계 품종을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품종들을 저희가 10가지 이상 이제 선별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사이트 들어가셔서 잘 보시고 주문을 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내년 4월 중순서부터 그 원하는 날짜를 거의 맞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터널을 남부지방에서 하신다든지 아니면 하우스가 있으신 분들은 한 11월 좀 내년 한 3월 중순은 어렵고 한 4월 중순서부터 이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3월 달에는 안 되고 4월 한 중순서부터 터널이며 이제 노지 다 터널 가능하시고, 이제 하우스도 한 4월 한 10일서부터 20일서부터 가능하니까 너무 일찍만 심으시려고 하시지 말고 이제 그때 이제 참고로 하셔서 조금 이제 빨리 보내줄 모종은 저희가 또 이제 터널 할 거는 이제 한 4월 한 15일부터 이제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외에는 이제 4월 한 이제 20일부터 한 25일 말 5월 초까지 이제 택배 주문 날짜에 맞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필요하시면 이제 고추 모종을 주문해 주시면 이제 정성껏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내년에. 그렇게 하고 이제 또 장렬 대파도 요즘 많이는 안 나가도 몇 판씩 남부지방에서 이렇게 나가시고, 또 하우스 있으신 분들은 하우스에다 심으시면 장렬 대파는 특성이 여러 가지가 좋아 가지고 봄에도 이제 씨가 덜 생기고 또 겨울도 추위에 좀 강한 편이고 해서 하우스가 있으시면 이 장렬 대파 모종 200구에 3, 4개씩 들어있는 거 뽑아서 심으시면 이제 많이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잘 커가지고 이제 봄에 이제 3월 말부터 이제 하우스에서는 수확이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 케일 뜯으면서 영상 찍고, 저희가 이제 영상도 이제 고추 모종 올려드렸지만 사이트 들어가셔서 영상 보시고 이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